학살 중입니다.
딱 오늘이 24연승까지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케이.
에이, 무슨 22연승에 23연승인데 지금 렉사이 잘못 봤네, 맞지?
미니언 생성.
형, 나랑 할 때도 그거 두네. 영감.
이거 아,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너랑 할 땐 들 필요가 없지.
세게 해도 돼요.
근데 이거 들어도 근데 쎄. 괜찮더라.
괜찮은 것 같아요.
내가 딜교를 겁나 빡세게 하니까 그 쿠키 하나 있는 게 이득이던데?
나 영감 원딜 괜찮다 생각해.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
제 방송만 봐도 실력이 는다고요? 악티브까지 보면 얼마나 늘겠습니까? 악티브도 보셔야죠.
이지를 못 먹었다, 이거. 못 먹었다.
근데 이즈가 야, 한 개 못 먹었다, 이제.
이지가 왜 안 오지? 저 못 먹었어요? 네.
그 정도로 날 놀라게 하는
원거리 하나 저 거슬리는데, 저거? 먹고 싶.
내가 지울게.
네.
지울게. 이거지.
까비.
괜찮, 괜찮.
이거지, 이거지.
아, 하나 놓쳤다.
바로 이것이 내
안 나와요?
아니?
실력
나오긴 하는데 하나 놓친 게 좀 아쉽네.
쓰레쉬 과잉성장 필요 없어요, 그거. 불굴의 이즈가 훨씬 나아요.
내주지.
난 쿠키 그냥 팔아버렸어.
인정. 쿠키 파는 거 은근히 꿀이에요.
우리 팀, 오, 우리 팀, 그렇지.
이거 가야지, 뭐해. 파밍하고 있냐고.
어, 마인데? 그럼 죽일만 하잖아. 우리 악어인데. 와, 면상.
에이, 니코야, 그거는. 에이, 니코 느낌 없다. 빨리 가야지, 빨리.
냉기가 느껴지는
그런 거 미드가 파밍하고 있으면 안 돼. 백업을 빨리 가야지.
앞으로 나오질 않네, 얘네.
일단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한번 꺾었는데. 이 몇 초?
나 이 5초.
썩은 시체 냄새군.
와, 이게 안 맞아?
이번엔 정글이 봐줄 것 같은데.
쉬지 말고 움직여.
아야.
이거 안 끌게요. 일부러 약간 거리 되는, 아, top이다, top.
밀고 집 갈까?
아닌데? 저 마이인데, 저거는?
밀고 집 갈까?
미드 마이구나.
그것으로 끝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 마이가 갱을 다니네?
그니까.
근데 여진 니코가 저게 좋은가?
한 번 <coughs> 더 밀고 집탐 잡을까?
환영일 뿐.
아, 아니면 집탐 안 잡아도 되긴 하고.
오케이, 오케이. 그게 다 좋을 것 같아.
어차피 쿠키 나오긴 하는데.
뒷다음에 갔죠? 나 모빌 사오게. 그래야 더 킬각 좋아요.
오케이.
아, 아깝다.
까비.
학살 중입니다.
딱 미니언 없애고 딱 Q 하려 했는데 아깝다.
이거 미니언을 내가 치워줄 걸 그랬네. 앞으로 온다.
아니, 그거 내 뒤로 넘기고 하는 건데.
성한 죽음을 선사하지.
Q가 좀 아래로 쓰려고 하는데 자꾸 위로 나가네.
리신 미드 아래였어요.
오케이. 밀고 집 가자.
심각한 척하지 마라.
보기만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마이 저걸 산다고?
마이가 캐리하는데?
그 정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유, 까비.
이제 딱 우리 먼저 6렙 돼가지고 6렙 때 킬각 보면 되겠다.
갈리오 서포터 카운터요? 그냥 받는 거 센 게 좋아요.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쓰레쉬도 난 괜찮다고 봐요.
근데 갈리오 뭔가 아무리 봐도 후진 것 같아. 스킬 다 맞춰야지 킬내던데 그거.
그니까, 갱 부르는 챔프야. 갱홍은 좋은데, 2대2 때 너무 안 좋아요. 갈리오는. 그래서 천상계에서 많이 쓰는 이유는 그냥 정글 계속 불러서 킬내던데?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그거 말곤 답이 없어, 그거. 쭉 빼네.
와, 잠깐만. 대포. 아, 개빡치네. 근데 대포 나 28초? 그냥 들어가도 된다.
네? 아, 실수했다. 잡을 것 같은데? 까비. 이즈 노플?
스펠 다 쓴 거 같지 않아? 소라카도 쓴 거 같지 않아?
네, 아, 그냥 플래시 E 할 걸 그랬다. 좀 거리 안 돼서 E, 플래시 Q 했는데.
까비. 야, 리신, 리신.
왔다.
와, 이게 맞아? 아, 너무 아깝네.
리신 노플. 아, 근데 방금 리신 Q 개뽀록이다.
아, mana가 없어가지고, 아, 너무 아깝네. 아, 잠깐만.
나이스.
아, 음파를 맞아버렸다.
와, 근데 리신 너무 잘했는데, 방금? 다 잡겠다.
어, 다 잡을 각인데? 아, 까비.
네, 다 잡겠다.
아, 근데 이거는, 아, 내가 좀 못했다.
까비, 까비.
내가 음파 두 번 맞았네.
괜찮아요. 그니까, 근데 음파를 잘 맞춘다, 제가.
처치.
근데 내가 조금 각을 뻔하게 주긴 했어.
근데 이거 첫 번째 Q가 진짜 개뽀록이에요. 인정?
어, 그 Q 맞은 게 좀 크다. 초반에 딱 한 번이.
그냥 미니언 타고 차려고 했던 건데 약간 겸사겸사 쏜 건데 맞은 것 같던데?
냉기가 느껴지는
내가 그거 맞은 게 좀 크다. 아, 좀 아깝네.
이제 한번 풀렸다.
그러네, 쌍buff네.
쌍버프네. 와드 좀 하고 올게요. 자, 같이 하죠. 쟤네 핑크 없거든요? 아마 여기 하나 박혀있을 거야, 그치?
울지 말고 움직여라.
제압되었습니다.
리신 미드.
아, 쌍buff 먹고 싶긴 하다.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네.
마이라서 라인 빨리 밀고 그냥 위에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환영일 뿐.
네. 아마 미드에서 그냥 거리만, Q 거리만 줘도 마이가 들어올 것 같은데? 아, 형 썼어야 되는데.
아, 까비.
소라카라 딜 약하게 하기가 좀 애매해서.
그래도 게이드.
인정. 자, 소라카 노고.
싸늘한 죽음을 선언. 그 정도로 날 놀라게 하겠다.
위에 난리 났다.
한 번 더 하죠?
한 번 더 해도 되겠다.
아,
얼건 떠가지고 근데 조금 애매하다. 그냥 노랑 사와가지고 패야겠다.
네.
바로 이것이 내 심리다.
여기까지 나오면 한번 해보죠.
좀 깊게 나오면 하자. 이번 판 니탑 가야겠다. 마이 잘 크고 있어서.
한 두 발 정도로 끝.
좀 뭐. 네, 끌어줄게.
야, 미드
살만한
상관.
좀 싸움 나온 것 같은데?
없어 보이는
미드. 아, 근데 bottom 가야겠다.
이신?
심각한 척하지 마라.
또 미드 안 보인다.
블용 먹으면 안 돼? 왜 렉사이 블용 안 먹지? 정글 먹는다.
우리가 치고 있을까요?
이렇게 치고 있어도 되겠다. 어차피 피 안 깎이잖아.
리신 온다. 리신 볼래요?
무슨 봐도 되고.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저게?
아, 잠깐만. 나 이거 리신 봐줄 수 있나? 아, 좀 손해인데?
와.
이즈 노플.
근데 못 녹인 게 좀 크다.
그러니까 한 방에 안 녹은 게 너무 크다.
이주,
이거 내가 그거 가야겠다, 처형이.
오케이.
처형이를 빨리 가야지 소라카 안 녹는다.
방금 AD 풀이에요? 원딜플?
이즈플.
근데 니코가 너무 지방형이긴 하다. 마이가 top
냉기가
마이가 거의 정글러긴 해, 지금.
가고 bottom 가고 하는데. 어.
그때 아마 플래시 온 같아요, 소라카. 아닌가? 아까 썼나? 리신 위에? 이번에 타워 깨고 싶은데? 또 마이 안 보이네.
불룡까지 나가서 좀 위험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것으로 끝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쉬지 말고
나이스.
이거 너무 좋았다, 니코.
내가 한번 내려와 달라고 하니까 내려오는데요? 미리 말하면 오네. 방금 콤보 되게 좋았다, 지금.
오, 탑은 2대1 이겼고.
나이스.
너무 좋은데?
대박인데, 이거? 대박인데, 이거?
니코 근데 방금 예술이었다, 진짜.
진짜, 풀 콤보 완전 좋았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역제기는 밀지 말죠? 미드 막아야 될 것 같아.
억제기 밀면 안 돼.
미드 막아야 돼.
가고 있어. 아, 근데 피가 많은데?
그 정도.
이거 니코도 와야 돼, 니코.
쯤에서 끝내주지.
아, 노플. 왜 이렇게 약해, 우리 팀?
와, 야, 마이 너무 세다.
제압되었습니다.
뭔가 딜이 없다, 우리 팀.
딜이 없는 게 마이가 닌탑 갔어.
망해서 그런가?
닌탑 가가지고 피 잘 안 단다.
아,
50원, 50원 도끼 나오는데?
바로 이것이 내 힘.
도끼? 도끼 나오면 괜찮긴 하겠다, 싸움.
잘 싸워야겠다. 이거 우리 좀 박빙이야, 박빙 게임이.
게임이 많이 유리한 것 같진 않아요.
별로 안 유리해. 이번 판 위험하다.
서늘한 춤을 선사하마.
위기다, 위기.
이거 밀고 나 도끼 사올게.
오케이.
도끼 사서 top 가면 되겠는데?
네, 한번 해보자, 이거.
조금만 조심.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딱 이번 턴에 이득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와, 마이 인피 나왔다.
마이.
엄청 세긴 하겠다, 저거 붙으면. 저거 무조건 kiting해서 죽여야겠는데?
형, 내 옆에서 만약에 마이가 Q 쓰면 가만히 있어요. 알았죠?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아니면 그냥 일자로 쭉 빼던가.
전령 그냥 치는데?
그만한데, 이거? 랜턴 타요.
마이 패기 보소. 그냥 혼자 그냥 먹으려고 하는데?
그니까.
미드.
나 피 좀 없어서 대치 좀 하고 있을래요?
오케이. 쓰레쉬인 척 한다, 니코. 보띠오인 척.
그래요. <laughs>
<laughs> 보띠오인 척 겁나 웃기네. CS 매겨주는 척해. 쓰레쉬.
그니까. <laughs> 저 용 쳤어요.
가는 중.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마 여기 있다. 리신도 여기 있다.
적불 가볼래?
쉬지 말고 움직여라.
리신이 뭐 간다 보네. 어?
어? 나이스.
네, 여기로.
설마한데, 이거? 나이스. 이건 희생했다.
희상이 희생이 너무 좋았고.
나이스. 리신 no궁이고, 마이 왔어요. 우리 니코 없고.
봤어, 봤어.
과거는 환영일 뿐.
어? Dive, dive, dive. 무서운데?
죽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죽은 줄?
그니까.
니코 백도 한다. 이거 바론 각도 봐야 될 텐데. 이거 텔. 바론 볼래요, 이거?
봐도 될 것 같아. 마이 없잖아.
곧 갈 거임.
썩은 시체를.
문신 깠네. 그냥 타요. 네, 리신 마킹 할게요. 리신 미드. 안 온다. 어? 위기 지났다.
그 정도 날 놀라게 하겠다.
이러면 다 왔다. 아, 조금 위기였는데 다행이다.
랜턴 봐줄게.
오케이.
한라 더 아니면 집.
한 번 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리신도 매섭네. 잘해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잡겠는데? 나이스.
적을 처치.
마이가 잘 커놓고 연속으로 한 두세 번 던졌다.
나이스. 그러니까 저게 커. 마이가 두 번 던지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
마이가 잘 던져줬다, 이번 판.
예. 잘하고 자기가 잘한 걸 못 굴렸다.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심각한 척하지 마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신 마이 bottom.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아다리가 눈물 나는데?
<laughs> 리신 뭐야, 저거.
니코 그냥 우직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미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bottom에 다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밀고 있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와, 세다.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여진이니까 확실히 좀 버티고. 마이 노플.
제압되었습니다.
죽긴 죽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이 이그나이트.
제압되었습니다.
마이 조점아.
아, 이거 하지. 핑 찍었는데.
마이 왔어요, 이제 곧.
아, 뒤로 하지 말고 앞으로 할걸.
학살 중입니다. 적을
아, 벽 못 넘었어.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오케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맛있는 거 많다, 여기요.
영향 할 필요가 없구나.
깔끔하게 라이도 떴다. 오케이, 다 왔다.
찐막은 이겨야지.
그래, 찐막은 이겨야지. 근데 이번 판 왜 이렇게 힘드냐?
마이가 너무 top도 가고 bottom도 가고 초반에 영향력이 너무 컸어.
그래, 내긴 척하네, 이번엔.
그러니까 니코가 이 박으면 나 써야겠다 그냥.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어딜?
좋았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
아이 또 GG.
아, 깔끔했다.
살짝 위기였다.
그러니까 이번 판 조금 위기였어.
마이 잘 커서.
근데 마이가 좀 던져줘가지고 다행이다. 24연승 나이스.
그러니까요. 좋았다.
월요일날 근데 챌린저 계정도 또 돌려야겠다.
조금 돌리죠?
음.